매일 묵상 23년 8월 4일 금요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예레미야 36장 1절에서 9절 말씀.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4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 때 내가 네게 말하기 시작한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다른 모든 민족들에 대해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그것에 기록하여라. 혹시 유다 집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생각하는 모든 재앙에 대해 듣고서 그들 각자가 자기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를 용서할 것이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렀고 바룩은 두루마리 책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예레미야 말에 따라 기록했다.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했다. 나는 지금 감금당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없으니 내가 올라가서 내 말에 따라 내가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하는 날 여호와의 집에서 백성이 듣는 가운데 읽어주어라. 여러 성읍에서 온 모든 유다 백성이 듣는데도 그것을 읽어주어라. 혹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간구하며 각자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향해 선포하신 그분의 노여움과 분노가 컸기 때문이다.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언자 예레미야가 명령한 모든 것을 실행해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말씀의 책을 읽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5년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서 금식이 선포됐다. 아멘. 묵상 길잡이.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알고 주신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예레미야 36장 2절에 두루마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메길라트는 구르다, 둥글게 말다라는 동사에서 유래한 명사입니다. 문자적으로 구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능력이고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죄의 길에서 방황하던 인생이 변화되고 타락한 민족이 거룩함을 회복하게 됩니다. 첫째, 기록하게 하신 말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요시야 왕 때부터 내려주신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와 함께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용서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심으로 백성에게 주신 약속의 확실성을 더해 주셨습니다. 둘째, 선포되는 말씀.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바룩에게 기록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두루마리에 기록된 그 말씀을 성전에서 낭독하게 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손에 의해 기록되었다고 해도 선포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죄인들의 심령에 감동이 일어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셋째, 변화를 일으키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들이 처해 있는 문제를 깨닫게 되었고 모든 백성이 금식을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가게 만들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 진리를 따라갈 때 죄로부터 멀어져 참된 자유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 말씀을 날마다 깊이 묵상하며 우리를 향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거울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티는 묻지 않았는지, 구겨지지는 않았는지, 붙지는 않았는지 하나님 말씀으로 비추어 봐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 인생의 문제를 진단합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 때문에 상황이 꼬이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인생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비춰주는 등불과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방황할 때 하나님 말씀 앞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매일 성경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찾도록 결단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눈과 귀와 마음이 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